더 연습해야 돼. 근데 처음부터 이걸 빵 치고 <laughs> 바로 끝나니까 이게 연습이 안 되시는 분들 많아요. 일단은 요령을 알아야 돼.
자, 자, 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또 오늘의 연습.
네.
오늘은 또 저번에 이어서 벽치기.
맞습니다.
벽치기도 또 하는 방법이 또 사람마다 다르잖아요. 벽치기 못하는 분들은 진짜 아무리 해도 못하는 분들 많잖아요. 그런 분들이 어느 정도의 벽치기 하는 요령을 깨달았으면 좋겠어가지고 이번에 하게 됐는데, 벽치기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네.
네.
수비 속도로 칠 수 있도록 쳐야 되는데, 근데 처음에 하시는 분들은 너무 세게 치다 보니까 랠리가 아예 안 가요.
어, 어,
처음에 하실 때는 그냥 조금 약하게 쳐도 되니까 어느 정도 계속 맞추시다가 이제 그 요령을 알면은 거기서부터 힘을 조금씩 더 주는 거예요.
네. 음, 그쵸.
그러면 속도가 더 빨라지니까 더 연습해야 돼요. 근데 처음부터 이걸 빵 치고 <laughs> 바로 끝나니까 이게 연습이 안 되시는 분들 많아요. 일단은 요령을 알아야 되니까 천천히 일단 맞추신 다음에 그 다음에 빠르게 하시는 게 좋을 거예요.
아,
왜 안 되죠?
그러네.
막 저한테 물어보시는 분들 많은데 이게 그러니까 <laughs> 다당 이러니까 그렇게 되면 안 되는데 그냥 처음엔 좀 살살 친다고 생각해야 많이 는다고.
처음에 빵 치고 빵 오는 거야. 아, 그렇지. 아,
이것도 많이 해야 늘어요.
그러네. 그러네. 살살 치는, 통통통통 튀긴다는 느낌을 하다가 이제 점점 힘을 주면서 센 반동을 받아주면서 이렇게 연습해야 된다.
단계별로.
단계별로 연습해야 된다.
네. 설명이요?
어떻게, 자, 단계별로 하라고 하셨으니까 또 단계별로 천천히 하면서, 자, 어떻게 시작하는지.
네. 일단은 제일 처음에는 살살.
네. 살살.
살살 일단은 살살 맞춰주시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오.
천천히 앞으로. 근데 이렇게 하시는 분들 많거든요.
아, 맞아.
이렇게 위로.
아, <laughs> 네.
그냥 랠리 이렇게 붕붕 하는 게 아니라 그래도 앞으로 좀 때려주셔야 돼요.
아, 드라이브 때리듯이 좀 때려주면서.
앞으로. 그래야 때린 만큼 더 뒤로 와요. 공이.
아, 그쵸. 자,
아니 다들 고수분들이 많아서 이런 식으로 하시면은 이제 되긴 하는데 처음부터 이렇게 하려고 하면은 박자가 안 맞아서 일단은 제일 처음에는 아까처럼 천천히 하다가 요령이 생기시면 그때 빠르게.
오, 어, 네. 오, 정민의 벽치기 실력.
한번 해봐야겠다. 잠깐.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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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오, 그러네.
잠깐. 아니, 잠깐. 여기 그냥 코트가 있으니까.
약간 스냅이 좀 세게 들어가면서 땅땅 튕기는 그 느낌이 중요하네요. 오케이.
맞습니다.
벽치기 또 요령, 아, 수비 요령 그러면은.
일단은 진짜 수비한다 생각으로 자세 살짝 낮추시고, <laughs> 자세를 살짝 낮추신 다음에 손목 힘을 스윙을 세게 하는 게 아니라 짧은 스윙으로 짧게 끊어주시는 거예요.
네. 여기 보면 해줄 수 있을까요? <laughs> 자, 자, 네. 자, 네. 오, 짧은 스윙 짧게.
네, 이런 식으로.
알겠습니다.
자,
정민이 카메라 잡는 거 오랜만에 보네.
해보세요.
아, 저 핸드폰도 빼야지 또.
내기.
또 진지해 가야지 또. 자,
누가 더 잘하나?
내기?
네.
저기 쉽게 하겠다, 씨.
<laughs> 생각보다 어렵죠, 여기.
오.
벽치기야, 뭐.
아니, 더 빨리 해야죠.
그건 아니다. 더 빨리?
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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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탕. 오, 잘하는데?
<laughs> 자, 해야지.
뭐야? 왜 이렇게
야,
오.
안 죽어, 안 죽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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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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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팔 아파.
절대 안 돼. 와, 근데 진짜 잘한다. 오.
이래야지. 두 개로 하는 거 보여드려요? 두 개로 하는 거?
두 개.
두 개도 되거든요? 자. 아, 이거 언제 던지지? 자.
언제 두 개예요?
<laughs> 자, 자. 두 개로 하는 거.
코미디 이러고.
자. 오케이.